예, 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이게 지금 아까 찍다 말았는데요. 천구백오십육 년산, 어, 벤츠의, 어, 자동차인데요. 천구백오십육 년에 이 gullwing door 방식의 들리는, 어, 이렇게 문을 만들었습니다. 와, 이게 천구백오십육 년에 이렇게 멋진 디자인이 나올 수 있다니 놀랍기만 한데요. 천구백오십육 년, 와, 벤츠. 천구백오십육 년에 시속 이백칠십 킬로미터였대요. 와, 이 차는 세계 최초의 가솔린 자동차라고 합니다. 세계 최초 마차에서 이제 가솔린 엔진이 달려있는 세계 최초의 가솔린 차예요. 와, 예, 다른 것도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옛날 자동차들 보이시죠? 포드사 겁니다. 포드사. 옛날 자동차.
이거랑 이렇게 같이 찍으면 설명이 같이 들어가요.
아, 저기, 저기 벽에 설명이 있네요. 와우. 와, 포드. 포드가, 포드 T가 세계 최초의 대량 생산 자동차라고 합니다. 와, 이게 옛날 자동차도 디자인은 비슷하면서 약간씩 색깔 변화들, 이렇게 디자인이 점점 발전하고 있네요. 요거는 뭔가 짐을 실을 수 있는 차고요. 와우. 얼추 비슷비슷한데 지금 이런 차들이 이 자동차 박물관에 쫙 전시되어 있습니다. 포드 자동차입니다. 포드. 포드 자동차입니다. 오, 오, <laughs> 쉐보레. 보이시죠? 저 앞에 마크가 지금이랑은 색깔이 다른데 쉐보레입니다. 미국 중산층의 사랑을 받은 자동차, 이 쉐보레. 카마로가 쉐보레 차인데요. 카마로의 할아버지 격이 되는 천구백삼십일 년 쉐보레사의 자동차입니다. 와우. 이것도 쉐보레. 이것도 쉐보레예요. 쉐보레 자동차. 쉐보레 주니어. 요거가 어디 차입니까? 제가 잘 모르는 회사 차인데 아무튼 요것도 옛날 차고요. 요거 쉐보레 차입니다. 쉐보레. 쉐보레. 천구백이십구 년 모터쇼에서 처음 선보인 쉐보레 회사의 쉐보레 차량입니다. 와. 요거 포드. 천구백삼십이 년에 생산된 포드 차량.
와, 요게 포드입니다. 요 차도 포드고요. 요거는 닷지 쿠페, 천구백삼십 년도 생산된 닷지 쿠페. 와, 저게 옛날 주유소, 옛날 주유소 저게 주유하는 기계 같습니다. 텍사스, 뭐야, 텍사코라고 돼 있는데요. 와, 옛날 주유소에서는 저런 걸로 주유를 했습니다.
고사리가
예, 천구백이십팔 년도에 만들어진 전세계 세, 여섯 대밖에 남아있지 않은 차, 이 차는 최고 시속이 칠십 킬로미터이고 보시면은 자동차 외부가 나무로 돼 있습니다. 오, 가죽 잠바 입고. <laughs> 오, 와, 안에가 나무예요. 겉에도 나무고 나무로. 어, 여기 뒤에 소풍.
겨울에 겨울에 찍었네.
와, 겨울에 찍었나 봅니다. 가죽 잠바 입고 있습니다. 이거는 또 뷰포리 호주산 천구백팔십팔 년도.
아, 이쁘다. 이, 이, 이런 걸 밖에 한번 타고 다니면,
와, 와, 진짜 아기자기한데요. 창문 저기 와이퍼, 와이퍼 크기 보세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이야, 와,
이런 걸 밖에 한번 타고 다니면.
와, 이거는 우주선 같이 차인데요. 천구백사십칠 년 이후에 나온 차인데, 와우, 미국, 미국 차입니다. 어, 와, 지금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찍으면서 가겠습니다. 외국 영화에서만 보던, 외국 영화에서 보던 그런 차들이 쫙 모여 있네요. 와우, 옛날엔 이런 차들을 막 타고 다녔. 근데 차들이 되게 상당히 커요, 크기가. 왜 이렇게 크지? 옛날 차들은? 어, 여기 작은 차 있네. 이거는 되게 작네. 아, 이거는 되게 작네. 오, 시대가 좀 바뀌었는데요. 디엠씨, 디엠씨 십이라고 영국의 차인데 천구백팔십일 년도 차량입니다. 와, 이거 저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백투더 퓨처에서 본 것 같기도 한데? 맞아요. 백투더 퓨처에서 이런 차 본 것 같아요. 어, 이거 쉐보레 차입니다. 쉐보레. 쉐보레 천구백오십오 년도 산 차.
와우. 오, 저기 무슨 대통령 차가 있는데? 경호원들이 막 서 있어요. 미국 경호원들이 서 있습니다. 이 차. 대통령이 사랑한 대통령의 자동차 맞네요. 와, 링컨 컨티넨탈. 천구백칠십육 년 차량이네요. 링컨. 아, 대통령 차입니다. 대통령 차. 이거 쉐보레 차입니다. 쉐보레. 어, 이거 우리나라 차인데요. 시발택시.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우리나라에 있었던 시발택시랍니다. 이름이 좀 욕 같은데? <laughs> 예, 이름이 시발택시? 이거 좀 이상한데? 어, 이거 기아차? 어, 이게 기아차인가요? 아니구나. 맞네.
삼륜차.
천구백육십칠 년도 우리나라 한국 신진자동차라는 회사에서 만들었던 우리나라 차고요. 요게 옛날에 연탄 배달용으로 많이 쓰였다고 하는 우리나라 차입니다.
삼륜차.
기아산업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생산된 오백칠십칠 씨씨 최고 시속 칠십오 킬로미터 삼 륜 자동차입니다. 기아자동차에서 만든 겁니다. 처음 봤습니다. 저. 요건 봤습니다. 포니. 요거 포니. 천구백칠십오 년도산 포니.
옛날 차들이야.
이거 마크 V. 천구백팔십 년도 생산된 마크 V 사-, 차입니다. 현대의 차량이고요.
람보르기니 있다.
람보르기니? 천구백팔십오 년도 람보르기니입니다. 이탈리아산이고요.
최고시속 삼백구 킬로미터.
최고 시속 삼백구 킬로미터. 와, 나 이 람보르기니 처음 봤네.
영화에 나오죠.
와, 람보르기니. 나 이런 모델 처음 봤네. 람보르기니, 와우.
계속, 계속 안으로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만든 차인데도 디자인이 참 세련됐는데요. 저 스포일러 보십시오. 와, 람보르기니. 멋있네.
알파 로메오.
아, 이게 포르쉐예요?
아니, 로메오.
로메오. 와, 알파 로메오. 천구백칠십팔 년도 산 차.
포르쉐.
아, 이게 포르쉐죠. 포르쉐.
천구백칠십구 년.
천구백칠십구 년산 포르쉐. 오, 페라리. 맞았, 맞습니다. 페라리. 마크 보이고요. 야, 점점 시대가 점점 현대로 넘어오는 것 같은데 천구백팔십이 년산 페라리 삼공팔 지티에스입니다.
오, 벤츠.
벤츠의 역사가 천구백육십 년대
천구백육십 년대산. 오, 이것도 벤츠. 야, 벤츠는 독일 차인 거 아시죠? 와우. 이게 무슨 상표지?
벤틀리.
벤틀리. 와, 영국 차인데요. 색깔이 정말 옛날 차인데도 색깔이 아름답네요.
그 앞서가던 차.
와, 영국 차입니다. 벤틀리. 롤스로이스. 와, 롤스로이스. 에드워드 팔 세와 심슨 부인의 영화보다 영화 같은 러브스토리. 야, 무슨 에드워드 왕이 영국 황실에서 주로 타던 차라고 합니다.
영국 황실이
롤스로이스. 와, 차들이 정말 멋지고, 와, 이거 뭐야? 뭔 차 이거? 이것도 롤스로이스네. 와, 멋지네요. 멋져. 롤스로이스 천구백육십삼 년산. 오, 이거는 색칠, 색칠을 좀 해놨네. 이것도 롤스로이스 차고요. 와우. 롤스로이스 차입니다.
영국 근위대.
아, 와우. 여왕이 사랑한 차라고, 차라고 하는데요. 영국 여왕이 좋아했던 차라고 합니다. 롤스로이스 차입니다. 네, 이게 영국 황실 유모차라고 하는데요. 사,